유이십 아시안컵 대한민국 대 중국 tvN SPORTS.
구이도 카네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오랫동안 뭐 유에프씨에서 활약을 해온 선수입니다. 이 유에프씨의 라틴 아메리카 남미 좀 발전 프로그램에 어, 지원을 해서 합격을 했었죠. 그 후에 유에프씨에서 대회사에서 지-, 비용을 지불하면서 이제 그렉 잭슨 팀에서 훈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말론 베라 선수도 당시에 같이 갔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천십사 년 오월에 티유에프 얼티밋 파이터 라틴 아메리카 시리즈를 통해서 UFC 팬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었습니다.
음, 좀 뭐 다양한 뭐 보충제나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천십오 년 중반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좀 긴 공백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경기 숫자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현재 UFC 무대에서 이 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다 작년에 만들어낸 그 전적들인데 둘 다 일 라운드 피니시였죠.
예.
아, 그러다 보니까 또 엄청난 상승세를 갖고 있다는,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상당히 그 왼손잡이 타격가인데 타격의 파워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초반에 타격이 터진다면 어, 상대인 바티스타에게 깜짝 케이오승을 거둘 만한 능력도 어, 충분히 갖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동생인 브루노 카네티와 함께 아르헨티나에서 어, 종합격투기 체육관을 운영 중인데, 사실은 작년 말에 좀 브루노 그 자, 자기 동생과도 좀 계약을 해달라.
음.
그래서 내가 이천이십삼 년도 초에 브라질 대회에서 동생하고 같이 뛰고 싶다라는 희망을 피력했었는데 아쉽게 그건 성사가 안 됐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경기는 마리오 바티스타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오 바티스타는 지난 경기, 지지난 경기, 그전 경기 계속해서 흐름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주 기분 좋은 흐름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뭐 트레빈 존스에게 케이오패를 당한 이후에 세 번의 경기 모두 다 승리로 갖고 가고 있습니다. 삼 연승 행진을 어, 달리고 있고요. 원래 이 카네티 선수와의 대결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여름에 잡혔었는데 이 코로나 감염으로 어, 빠졌었고요.
그랬죠?
어, 오늘 대결이 다시 잡혔는데 사실 카, 이 카네티에게 최근에 패배를 당한 이 두 명의 선수들은 카네티를 얕보다가 다 일 라운드에 당했다고 생각한다. 카네티는 파괴력이 강하고 케이오를 늘 노리는 선수기에 일 라운드를 특히 잘 넘겨야 한다면서 아주 카네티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고 있다는 것을 또 피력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뭐 트라이앵글 암바를 통해서 마무리 섰었던 그 유에프씨의 인상 깊은 족적을 남겼던 선수 중에 한 명이고, 이 선수도 마찬가지고 카네티도 마찬가지고 양 선수 모두 현재 이천이십이 년의 기세가 굉장히 좋은 연승으로 마감을 졌던 상황에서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경기를 각각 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 흐름을 누가 넘겨받아서 끌고 갈 수 있을지를 지켜보시죠.
자, 십일 승 이 패와 십 승 육 패의 두 명의 선수입니다. 스물아홉 살과 마흔세 살의 두 명의 선수고요. 신장 리치 상당히 좋은 마리오 바티스타, 엠엠에이 스타일과 스트라이크 스타일의 두 명의 선수가 오늘 준비한 두 번째 매치 밴텀급 매치에서 격돌합니다.
마리오 바티스타 쪽의 우세를 점치는 전문가들의 시각이 좀 많은데, 자, 카네티가 노장이 좀 그런 것들을 뒤집고 upset을 일으킬 수 있을지.
네.
어, 같이 사우스포로 출발한 바티스타.
자, 자, 스피드가 완전 다른 느낌입니다.
네.
어허, 스피닝이 한번 교차되는군요. 아주 시원한 무빙을 보여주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카네티 상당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큰 거 한 방 한 번씩 노려보는데요.
아, 자, orthodox로 돌아갔다가 다시 사우스, 어, 다시, 네, takedown 성공.
오! 자, 그리고 그라운드 아래쪽으로 끌고 내려갔습니다.
여, 여기로 이렇게 데려가면 바티스타 쪽이 그래서 이렇게 우세할 것이다, 이렇게 게임을 끌고 갈 것이다 라고 현지에서 많이 내다봤던 거거든요.
바티스타. 이렇게 끌려가면 바티스타의 승리다.
지금 네, 맞습니다.
뭐 이런 얘기였거든요.
카네티는 지금 초반에 사실 상당한 위기에 빠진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티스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레슬링을 시작했었던 아, 탄탄한 기본이 있는 선수고, 카네티는 아무래도 그 타격적인 측면에 대한 것들을 더 많이 보였던 선수인데, 일단 그라운드에서 바티스타가 상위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바티스타는 어제 이제 은퇴를 한, 뭐 너무 저도 좀 가슴이 뭉클했는데, 우리 벤슨 핸더슨 선수의 팀 동료죠.
음, 그렇죠.
원래는 이 네바다주 태생이었는데 어, 아리조나로 어, 이주를 해서 엠엠에이 랩에서 존 크라우치 코치에게 엠엠에이를 쭉 계속해서 배워오고 있고요.
아, 또 한 번 그 타이틀에 가까워지려는 노력을 했었던 핸더슨인데 좀 아쉬운 그 마무리가 됐고, 자, 이제 바티스타.
네.
자, 구이도 카네티를 눌러주고 있는 일 라운드 초반이 됐습니다.
아, 하프 가드에서의 패스만 카네티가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바티스타는 가드 패스 노리다가 자꾸 막으면은 또 컨트롤 해주거나 때려주고 밑에 있는 사람이 되게 답답하죠. 자, 반대쪽으로 지금 패스. 자, 그러다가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고, 아, 성공해 거의 했는데, 아, 반대로 돌아갑니다.
뒷서로 한번 틀어줬는데,
반대로. 아, 자, 스크램블 이어집니다만, 자, 싱글 레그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자, 그리고 다리 잡고 한번 버티고 있습니다.
누, 누워서 deep half, deep half, deep half로 일어났는데, 아, 근데 자, 거의 빠졌죠, 빠졌죠.
뒤로 돌려놓고 일어납니다.
미끄러워서 거의 빠질 겁니다. 네.
되려 이거를 끌고 가는군요.
오! 자, 더블 언더훅 잡은 거 이용해서 안다리.
자, 그리고 사이드입니다.
야, 이게 웬일입니까?
구이도 카네티.
네. 자, 브릿지 쳐서 underhook 살리려고 합니다. 바티스타.
자, 목을 못 잡고 있습니다만,
아, 어, guillotine, guillotine. 아,
그런데 그대로 뽑아올립니다. 기요틴 제로.
guillotine은 끝났고요. 오, 올라갑니다.
네.
오, choke, choke.
뒤!
아, 각이 좀 틀어졌었고 body triangle 잠궜습니다. 그라운드 좋네요, 바티스타 역시.
자, 떨치기 위해서 떨어뜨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상체를 좀 밀어 세우고 있는데 자, 지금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네.
바티스타.
Body triangle 잡고, 네, 오, 좀 오른팔 깊어 보입니다.
조여줄 수 있습니다.
오, 뒤로 뒤로 한번 툭 당겨봤고요.
당겨주죠.
하지만 침착하게 방어하고 있는 카네티.
자, 노련하게 버텨주고 있는 구이도 카네티.
아, 자, 일단 일 단계 막아냈고, 어, 좋습니다.
그리고 suplex.
그리고 또 올라갑니다.
목을 또 한번 노려주고 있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바티스타.
들어갔어, 들어, 들어갔습니다.
조여줍니다.
들어갔습니다.
투!
네.
경기를 끝내는 마리오 바티스타.
야, 이 구이도 카네티도 최선은 다했는데 바티스타의 엠엠에이 파이터로서의 실력이 참, 어, 한참 동생이지만 <laughs> 꽉 차 있습니다.
음, 영역, 원하는 영역으로 끌고 와서 경기를 마감해줬습니다. 아, 뭐 초반에는 뭐 버텼는데 그 이후에 연결되는 동작에서는 회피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마리오 바티스타가 사 연승을 찍었습니다.
예. 그라운드로 끌고 가서 딱 이렇게 바로 주짓수의 포지션 감고 또 submission 잡고 하는 게 너무 능숙하죠.
네.
지금도 body triangle 잡아놓고, 자, choke 계속 노렸다가 이건 풀렸거든요.
음.
자, 그 다음에 suplex, 그 다음 다리 감는 거 보세요. 다리 저 반대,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를 또 감아주는 거. 자, suplex 하고 여기서 다리 감는데 오른 다리는 깔려 있었거든요. 근데 저거 엉덩이 빼서 넣고 그 다음에 팔은 감고 동시에 저게 몸에서 팔다리를 동시에 다른 동작을 이렇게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쫙 해주는 거거든요.
음.
저게 주짓수고 저게 엠엠에이거든요.
자, 정말 유려합니다.
네.
자, 뒤에서 상대편을 잠식해 나가는 장면들을 마리오 바티스타가 보여주면서 순식간에 경기를 종료시켰습니다. 분명히 어, 최근에 파괴력을 보여주면서 기세를 올리고 있는 구이도 카네티였는데 그 구이도 카네티를 상대로 해서 아주 멋진 장면을 보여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지난번 경기도 이제 퍼포먼스 나잇을 차지하는 아주 멋진 장면이 있었고 이번에도 뭐 시작도 굉장히 화려했었던 카네티인데 마감까지 화려했군요.
예. 카네티의 주먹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그걸 초반부터 경기하면서 아예 레슬링 싸움을 끌고 갔습니다.
음.
여기서 이 deep half에서 나오는 건 좋았는데 그냥 안 보내줬고요. 여기서 깜짝 takedown. 결과론이지만 여기서 그냥 떨어지는 게 낫지 않았나. 왜냐면 이 그라운드 공방으로 여튼 같이 가니까 결국은 또 이렇게 깔, 딸려가는 거죠, 그라운드로.
그 이후도 뭐 잠시 그 탈출하는 듯 싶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여러 번 이어지는 게 바티스타의 공격이 휘말렸던 카네티였고요.
네. 아, 이때도 좀 위험해 보였는데 잘 막았었어요.
굉장히 침착하네요.
네, 툭툭 당겨서 choke 넣어보려고 했는데 막은 거고, 아, 슬램해서 다리 감아주면서 팔도 그 전에 이미 넣어줬던 팔에 그립 바꿔서 palm grip choke로.
아,
아, 잘하네요, 주짓수. 이미 감겨있죠, 팔은. 그리고 저 왼팔 이제 올라와서 감아주고, 다리 오른다리 감아주고 왼팔 딱 빼서 그립 완성해주고.
음.
Ladies and gentlemen, the rear naked choke submission comes officially at three minutes, eighteen seconds of round number one for your winner, Mario Bautista.
일 라운드 rear naked choke 승리입니다. 마리오 바티스타입니다.
Good job, man. I'm here with Mario Bautista. Mario, Guido came out fast. Was that surprising or was that you expected from him, knowing he would throw those big shots to start the fight?
No, it's not a surprise. Uh, at the M M A Lab, we do all our homework, you know. We don't take anyone lightly. I don't care how old you are, how many fights you've had. We take you seriously, and we're ready for it.
자, 엠엠에이 랩 체육관 아무도 얕보지 않고 무조건 어, 정말 심각하게 아주 진지하게 준비를 한다는 얘기를 해줬고요.
And once again, it was your wrestling. Let's take a look up here. It was the wrestling that led the dance. He did a great job of shifting out of that body triangle, but then when you got loose, you belly to back suplexed him here. Were you surprised that his neck was just out there for you to jump on?
Uh, no, I don't think he liked that suplex, and I think he knew if he got back up, he was gonna go back down, so I think he gave me the neck there.
자, 일어났어도 다시 takedown 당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목을 내줬다는 이야기, 상대가.
You have now won four fights in a row. Is this what you expected in the U F C? Because you got it rolling and you're a very, very uh, good prospect in this division.
Yeah, I, I'm not here to, to you know, play games or anything. I'm here to go to the top. I've had three first-round finishes, um, and I'm, I'm ready for that top fifteen. I deserve it. And if I don't get the top fifteen, you know, Cody Garbrandt had a pretty good fight. So, uh, me and him, well, we, we can do it if he wants to.
That will be a fantastic fight, you and Cody Garbrandt.
자, 본인은 뭐 최고 유망주 중 한 명이다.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Mario Bautista.
세 번 연속으로 일 라운드 피니시를 시키고 있는데 십오 위, 랭킹 십오 위 안에 있는 선수와 붙여달라. 그게 아니면 최근에 경기를 했던 코디 가브란트와 붙여달라라는 요구를 또 call-out을 해주면서 마무리를 짓네요.